Didn't love you가 됩니다. Didn't는 펼치면 did에다가 not이 됩니다. 이 not을 줄인 것이 o를 빼고 apostrophe, 이걸 apostrophe라고 해요. apostrophe, apostrophe, apostrophe 그렇게 말해요. 국어로는 어깨점 그래요. <laughs> 처음 들어봤을지 몰라요, 여러분이. apostrophe. 그래서 didn't 다음에 동사원형 모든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 할 것 없이 과거형은 모든 인칭이 didn't 동사 원형입니다. 그런데 don't와 do not의 차이는 뭐냐? 글로 쓸 때는 do not, 말로 할 때는 don't. Doesn't는 말로 할 때 does not은 글로 쓸 때, didn't는 말로 할 때 did not은 글로 쓸 때. 그래서 이것을 말로 하는 것을 구어체, 입구자 써가지고 입으로 하는 말은 don't. 문어체, 글로 쓸 때는 문어체라고 합니다. Do not, does not, did not 이렇게 영어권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자, 대답할 때 나는 뭐한다? Yes, I do. No, I don't. 그렇게. 그들은 Yes, they do. No, they don't. 이렇게. 자, 그가 뭐 한다? Yes, he does. No, he doesn't. Yes는 does. No는 doesn't. 현재 긍정, 부정, 긍정, 부정. 과거, 긍정, yes, 주어 did, no, 주어 didn't. 자, 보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너 나 사랑해? 그러면 너 나 사랑해. You love me입니다. 그런데 의문문을 만들 때는 do you love me? 그래요? Do you love me? 안 되겠다. 그러면 좀 참자. 여기에 나오네. 의문문 만드는 방법. 의문문 만드는 방법 가지고 이걸 같이 배워버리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정문 배웠어요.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동사의 활용, love 하나를 가지고 합시다. Love, love 없나? 없구나. 없어. 그러면 love는 s를 붙이죠. Love는 s를 붙여. 그런데 3인칭에선 he loves. 여기 뭐야? 뭐, 대부분의 동사 안에 s를 붙이는데 3인칭이니까 3인칭만 배워 지금 여기 3인칭 he loves다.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자, 나는 너를 안 사랑해. I don't love you입니다. 그녀는 나를 안 사랑해. She doesn't love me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 I didn't love you입니다. 넌 나 사랑 안 했잖아. You didn't love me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갖다 이제 물어보는 문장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알아야 물어볼 수가 있어요. 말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말로, 영어로. 자, 1인칭, 2인칭 복수는 do 주어 동사 원형입니다. 너, 자, 너 나 사랑해. Do you love me? 이렇게. 그런데 너 나 안 사랑해? 그럴 때는 don't you love me? 이렇게 말합니다. Do you love me? Don't you love me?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사랑하지. 그러면 yes, I do. 그렇게 말하고, 사랑하지 않아. No, I don't. 이렇게 말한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입니다. 이것이 이거. Yes, I do. No, I don't. 이렇게 되는 거죠. 잘 봐. Do you love me? 이렇게. 자, 너는 사과 좋아해? 그러면 do you like apples? 이렇게. 안 좋아해? No, I don't. Yes, I do. 이렇게. 너는 그녀를 사랑하니? Do you love her? 하면 되죠. her가 그녀를이니까. 아, 안 사랑해? No, I don't. 응, 사랑해? Yes, I do. 그렇게 합니다. 자, 또 천천히 천천히. 이제 그녀로 해봅시다. 아니, 탐으로 해보자. 탐으로. 탐은 너를 사랑하니? 그러면 does Tom love you? 이렇게. Does Tom love you? 이렇게. 제인이 널 사랑하니? Does Jane love you? 이들을 다 주어 자리에 넣으라 그 말입니다. 그가 너를 사랑하니? Does he love you? 이렇게. 그런데 응 그래. 그럼 yes, he does. No, he doesn't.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응, 사랑해. 긍정으로 아니, 나 사랑하지 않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녀는 파티에 가니? Does she go? 원형을 써야 돼. Does she go to the party? Does she go to the party? 여러분 마음껏 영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영어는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이 이 공식 하나만 외워두세요. 깨끗이 끝납니다. 그 다음부터는 완전 쉬워버려요. 그래서 does she go to the party? 그러면 yes, she does. 간다. 그럼 응, 가. Yes, she does. 아, 너 안 가. No, she doesn't 하면 됩니다. 그런데 모든 인칭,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 할 것 없이 모든 인칭을 과거형으로 부를 때는 did 주어 원형입니다. 자, 여기 참 여기 하나 더 설명. 그녀가 너 사랑하니면 does she love you야. 그녀가 너 사랑하지 않니? 않니? 이렇게 부정문으로 물어보면 doesn't she love you? 그렇게 물어보겠죠. Doesn't she love you? 아니 사랑해. 아니 사랑해. 그래도 사랑해야 긍정이야. 그러니까 yes, she does 그래야 됩니다. 아니 라고 해도 여기가 긍정문이면 yes라 해야 됩니다. 영어는 여기가 긍정 뒤를 보고 해야지 이 말하고 상관없어. 자기 말만 하면 돼. 영어는. Yes, she does. 응, 사랑해. 봐. 그녀가 너 안 사랑하니? Doesn't she love you? 응, 안 사랑해. 그러면 응이라 해도 no라 해야 됩니다. No, she doesn't. 왜? 안 사랑해가 no, 부정문이니까. 부정문은 무조건 no야. 응이든 아니든. 나중에 또 설명해 주겠습니다. 나중에 설명합니다. 자, 보세요. 너는 그녀를 사랑했니? 그렇게 볼까요? 이제 과거로. 그러면 did you, did you, 빨리 말하면 did you 그래요. Did you, did you love her? 그럽니다. Did you love her? 이렇게. Did you love her? Love가 사랑하다. Did you love her를 나 사랑했었지. Yes, I did. 아니, 사랑 안 했었어. No, I didn't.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너는 그녀를 사랑 안 했었니? 사랑하지 않았니? 그러면 didn't you love her? 이렇게. Didn't you love her? Didn't you love her? 아니, 사랑했었지. Yes, I did. 사랑했었지가 긍정이기 때문에 아니라 하더라도 yes라 해야 됩니다. 영어는 yes, I did. 사랑하지 않았었어. No, I didn't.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공식 하나는 기꺼이 즐거움으로 꼭 외워줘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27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7쪽으로 가기 전에 먼저 밑에 있는 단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기호 모를 경우에는 내 발음을 따라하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봐요. Car, car. 이 미국에서는 R 발음을 정확히 해줍니다. Car, car 이렇게 구부려줍니다. You should bend your tongue like this. Car, car 이렇게. 그런데 영국에서는 이와 같이 발음합니다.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서는 R 발음이 없어집니다. 자, 미국식 듣겠습니다.
Car, car.
R을 혀를 구부리죠? 영국식
Car, car.
car, 카센터 할 때 car 그럽니다. 우리가 카센터 그러죠? car center 하지 않고 카센터 그러잖아요. car center 하지 않고. 그래서 카센터 할 때 그 car는 영국식 영어입니다. 미국식 영어는 car center, car center 그래야 됩니다. 또 미국에서 빨리 할 때 center라고 합니다. 강아지 한번 따라해봐요. Puppy, puppy. 공부하다 study, study. 열심히 hard, hard. 역시 미국에서는 hard, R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영국에서는 hard가 아니라 hard, hard 이렇게 발음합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식 듣겠습니다.
Hard, hard.
영국식 듣겠습니다.
Hard, hard.
이와 같이 미국에서는 hard, 영국에서는 hard. 영국에서는 R 발음이 없어집니다. Enjoy, enjoy가 아닙니다. Enjoy 그래요. 한번 따라해 주세요. Enjoy, enjoy, dancing, 춤추기, church. 안 따라하네. 따라하는 소리가 안 들려버려. <laughs> 따라하는 소리가 안 들리면 안 돼. 여러분이 따라해줘야 돼. 그래야 나도 힘이 나지. 막 따라해보라고, 따라하라고. 자, on Sundays, on Sundays, on Sundays. 이 on을 영국에서는 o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대부분 학생들이 on이라 하죠. 이것은 British English, 영국식 영어입니다. 미국에서는 저들이 on이라고 말합니다. American people say on while British people say on. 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식 듣겠습니다.
On, on.
영국식 듣겠습니다.
On, on.
네, 이와 같이 미국식에서는 확실하게 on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미국식, I speak American English. 나는 미국식 영어를 하기 때문에 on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가르칠 때는 미국식, 영국식 동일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On Sundays 한번 따라해요. On Sundays, on Sundays, teach 가르치다, like 좋아하다. Cat, 고양이. Look happy, 행복하게 보이다. Look happy, 행복해 보이다. Attend, 참석하다, 출석하다. 신성도 다 됐고. Keep a diary, keep a diary, keep a diary. 일기를 지키다가 아니라 일기를 쓰다입니다. 자, 단어는 이와 같이 읽으면서 스며들어가도록 해야지. 막 이게 쓰면서 고통스럽게 공부하지 마세요. 여러분 즐기세요. Keep a diary. Do you keep a diary? Do you keep a diary? Yes, I always keep a diary in English. 나는 영어로 일기 써요. I mean, I keep a diary in English. 이렇게 말을 합니다. Play go! 바둑을 두다. Go가 바둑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세돌이 격돌한 그 인공지능 상대가 알파 고였습니다. 알파 고. 알파는 1이라는 뜻이죠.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알파 고가 바둑에서 나왔기 때문에 바둑 1인자 그런 뜻입니다. 고가 바둑입니다. 여러분, 유니클 속속 영문법을 통해서 새로운 어휘 많이 배우죠. 그런데 이렇게 어휘를 그냥 한 단어에서 play는 놀다, go는 가다 해버리면 인생 쫑납니다. 영어는 꼭 문맥을 통해서 공부하기 바랍니다. Play go 하면 바둑을 두답니다. Meeting, meeting, meeting. 미국에서는 meeting, 영국에서는 meeting. 영국에서는 T를 강하게 하고 미국에서는 T가 아주 약해집니다. 예, 있을지 모르겠으나 한번 쳐보도록 하죠. 네, 있군요. 미국식 가겠습니다.
Meeting, meeting.
영국식 가겠습니다.
Meeting, meeting.
네, 여러분이 미팅 간다 하면 그때 미팅은 바로 영국식 발음이 되겠습니다. 나는 미팅 간다 하지 않습니다. 나는 미팅 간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 I go to the meeting. I'm going to the meeting. 이렇게 미국에서는 meeting 그렇게 발음합니다. 고기, meat. 알맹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Enjoy swimming. Enjoy swimming. Swimming 할 때 입술 쭉 빼주세요. Swimming. Swimming. Enjoy swimming. 수영을 즐기다. Attend one's birthday party. Attend one's birthday party. Birthday party. 자, 이 party도 미국에서는 party, party 그렇게 발음하고 영국에서는 party, party 그렇게 발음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파티는 영국식 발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식 가겠습니다. Party.
Party, party.
영국식 party.
Party.